안녕하십니까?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회장 김민규입니다. 네, 활기찬 목요일입니다. 어, 일주일 정말 빠르게 가죠? 네. 어, 저희가 공식적으로 어, 이제 십오 일까지 이제 ATOM 관련돼 있는 일 차 펀딩이 마감이 되고, 어, 어제부터 새롭게 이제 이 차 펀딩이 시작이 돼요. 어, 굉장히 또 관심도 많으시고, 또 특히나 이번에 이제 ATOM 관련돼 있는 정책은 단순히 어떤 제품을 구입하는 것을 넘어서서 앞으로, 어, ATOM을 갖고 운영에 대한 수익을 실제로 이번에 제품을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 어, 수익에 대한 배당까지도 여러분들께, 어, 드리는 그런, 어, 펀딩이었어요. 일반적으로 많은 기업들은, 어, 어떤 인프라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그거를 많은 기여를 했던 직원들한테 나누려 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과 또 위빌 파트너스는 우리 여기 계시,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이 회사의 주인이고, 또 그분들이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어떤 이익에 가장 큰 혜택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 이번에 일 차 펀딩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작은 작은 우리들의 정성들이 모여서 회사에 있는 큰 프로젝트가 진행이 돼요. 어떤 외부에, 어, 거대 자금들이 막 들어와서 그런 걸로 사업을 편하게 뭐 진행한 듯 하지만, 외부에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 그 거대 자금을 넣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거에 대한 혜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느 시점이 되면 그 이익과 함께 그냥 싹 자본이 빠져나가요. 하지만 우리들이 지금 십시일반해서 ATOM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해주신 것들은 단순히 ATOM 제품을 구매한 것을 넘어서서 앞으로 우리 회사가 커가고 진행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한 사람의 한 지분씩 여러분들이 그걸 소유함으로써 내가 회사의 주인이고 또 회사가 커가는 만큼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부분들이 혜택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어, 일 차 펀딩을 마감을 했는데 기존에 이제 계약서를 실제로 이제 운영 계약서나 구매 계약서 같은 것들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구매 계약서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그 구매 계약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운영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이 픽스가 되려면 모든 펀딩이 다 마무리된 상태에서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조건도 다 다르고 내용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 일 차 펀딩이 진행된 내용에 대해서 뭐 입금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어, 저희 회계부서에서 그 일렬 번호하고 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구매 확인서에 관련돼 있는 입금 확인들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마지막 펀딩이 다 완료되고 이제 자금이 실질적으로 어, 글로벌에 이제 넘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한 계약서와 운영 수익에 대한 수수료에 대한 부분도 이제 명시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운영하는 것들이 실제로 그냥 뭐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그냥 제품 구매하고 뭐, 뭐 내가 이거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라 ATOM은 특성상 내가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위탁 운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필리핀이나 이제 추후에 여러 국가에 ATOM이 깔렸을 때 한 전산으로 같이 통합돼서 움직이다 보니까 실제로 어, 각 국가에서 운영하는 금융 라이센스 사업자들이 갖고 있는 라이센스의 비용, 그 다음에 실제 뭐 사업의 운영에 대해는 뭐 이런 여러 가지 행정 비용들이 다 빠지고 실제 순수익에 대한 부분에 ATOM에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에게 어, 매달 운영 수익에 대한 수익을 월 배당 형태로 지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금액이 뭐 미비하겠지만 앞으로 회사가 더 많은 ATOM이 깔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회사의 성장과 함께 여러분도 함께 수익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정말 어려운 시점에 그리고 진짜 음 전 세계 유례 없이 금전사고를 내고 거기에 피해자들이 십시일반 모여서 회사를 일궈내고 또 이렇게 큰 인프라들을 구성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그래서 그 기적과 같은 일을 실현시킨 분들에게 반드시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비단 앞에서 일하는 몇몇 사람들이 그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거기에 세력이 되고 밑바탕이 되어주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주인이고 여러분들의 혜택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 그것을 직접 참여하고 동참하고 있는 많은 우리 회원분들, 우리 에이전트들에게 많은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 게 저희 회사의 방침이고, 우리 회사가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게 위빌 파트너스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 차 펀딩 때는 여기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외부에 계시는 분들이 실제로 신규 에이전트가 되고, 실제로 우리가 자체적인 인프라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함께 할 수 있는, 어, 신규 에이전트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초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티켓소켓 코리아에서 그 한 두 시에, 오후 두 시에 저희가 이제 ATOM 설명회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뭐 농담삼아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오는데 혼자 떨렁떨렁 오거나 저하고 얼굴이 이렇게 안면이 있는 두 분이 손잡고 오면 두 분 다 돌려보내요. <laughs> 그래서 항상 거기를 가실 수 있는 분은 새로운 에이전트를 모시고 오신 분들만, 어, 저희가 그 ATOM 설명하는 곳에 실제로 이제 그 참여가 가능하고, 이제 기존의 우리 회원분들은 매일매일 저희가 그 관련돼 있는 내용들을 오전 열 시에 교육을 하잖아요. 굳이 거기까지 가실 필요 없어요. 다 봤잖아요, 한 번은.
네.
네. 그 나 뭐 먹는데 자꾸 쳐다보면은 좀 추잡아 보이니까 <laughs> 같이 어 진짜 돈 내고 시켜 먹을 때 가서 가야지, 돈 안 내고 남들 먹는데 이렇게 막 기웃기웃 하면서 보고 있으면 어 안 되니까 항상 초, 초대자하고 같이 이게 해서 있을 때 이제 좀 가서 좀 봤으면 좋겠고, 그 회사에 대한 설명이나 또 에이톰에 대한 비전은 저희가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누군가를 뭐 영업하고 이게 아니라 어 우리 회사의 자랑을 해주시면 돼요. 에이톰은 분명 우리 회사의 자랑이고 다른 회사가 갖고 있지 않은 굉장히 좋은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많은 분들한테 아, 우리가 이런 에이톰이 이제 국내에서 이제 시작을 하고 벌써 어 가까운 우리 필리핀에는 금융사업자들이 실제 계약을 해서 어 진행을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사례가 될 것 같고, 어 이 계약이 실제로 이 인프라가 다른 나라에도 이제 어찌 보면 벤치마킹할 수 있는 좋은 모델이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속도를 막 내고 있어요. 그리고 생산하는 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를 또 이렇게 일일이 맞춰주는 것조차도 야, 이거 진짜 이거 뭐 공장을 막, 막 풀로 막 돌려서 해야 될 정도로 어, 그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필리핀 한 곳에 그냥 가야 되는 ATOM 양이 그 미리 이제 사전에 개런티한 것들이 크기 때문에 어, 공장이 아마 굉장히 바빠질 겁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 이제 이 차 펀딩 할 때는 이번 주까지 다음 주에 월요일부터 매일 오후 두 시에 주말까지 저희가 이제 ATOM 설명회를 하는데, 내가 초청할 사람을 누구를 좀 초청해야 될지를 미리 사전에 좀 그분하고도 시간 약속도 하고, 뭐 일단 점심도 맛있게 먼저 점심 드시고 같이 이렇게 또 와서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그리고 어, 내가 초대할 분한테 좀 내가 편안하게 보고, 아, 내가 나도 우리 여기 위빌 파트너스 에이전트로 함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들 정도로 저희가 준비를 잘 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어, 아끼고 사랑하는 분들, 함께 나하고 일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을 초청만 하세요. 그래서 보면 누구든지 아, 이게 참 비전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어, 느끼실 수 있으니까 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일 차 지금 마감을 했는데 참 우리 회사의 문제가 뭐냐면 어, 이런 입금도요, 시키는 대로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으로 하면 좋은데 뭐 씨유아이 뭐 이렇게 하고 막 탁 입금해놓고 뭐 찾을 수가 없어요. 무슨 뭐 이니셜도 아니고 뭐 이게 뭐 할 수가 없는 그런 그 입금자들이 있는데, 어, 일단 이제 각 그룹의 그룹장님들이 실제로 이제 ATOM 요번에 일 차 그 구매 의향을 해서 입금을 해주신 분들 어, 명단을 한번 좀 파악을 해주시고, 또 거기에 이제 이니셜로 막 해서 하신 분들 있으면 지금 오늘 유튜브를 보시고 어? 저거 나다! 그러면은 빨리 <laughs> 회계부에 전화해서 내가 그거 넣었다 언제 그걸 좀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야 이게 확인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이거 뭐 그냥 막 돈만 그냥 넣어놓고 나중에 이거 지금 큰일 나잖아, 돈 사고 나면. 그래서 저희가 다 계좌로만 받잖아요. 그래서 회사의 계좌 내용을 확인하고, 어, 회계부서에서, 어, 일 년 번호하고 같이 그 입금하신 분의 인적사항하고 내용들을 해서 저희가 확인증을 발급을 해드려요. 그러면 이제 직인을 찍어서 갖고 있으면 마지막 삼 차 펀딩까지 끝나고 이제 전체 계약서를 작성하겠습니다 하면은 실제로 계좌에 실제 투자하신 분들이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뒤에 계약서 뒤에는, 어, 앞으로 이제 위탁 운영에 대한 수수료를 배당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도 명시해서 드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재산의 가장 중요한, 어, 어찌 보면 그 뭐, 뭐 어떻게 표현할까요? 뭐 집문서처럼 내가 갖고 있는 증서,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냥 빼도 박지 못하게 나중에 말 바꾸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음, 여러분들이 실제로 회사의 주인으로 한다고 하면 각자 각자 각자들이 가질 수 있는 것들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그것대로 여러분들한테 집행을 하고, 또 여러분들은 나라에 배당 소득세만 내면 돼요. 저희가 다 알아서 배당 소득세 떼서 여러분들의 지급을 해드릴 거니까, 어, 경제 활성화가 좀 우리 ATOM을 대상으로 해서 더 많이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고, 또 거, 그곳에 많은 혜택을 보는 사람들이 돈 있는 자들이 아니라 일반 소시민들이 일궈놓은 회사에서 많은 분들이 진짜, 어, 뭐 떼돈을 벌고 무슨 뭐, 뭐 일확천금을 버는 게 아니지만 회사의 성장과 함께 여러분들이 매달 매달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자부심을 갖고 해주셨으면 좋겠고, 회사를 더욱더 사랑하고 더 멋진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어, 많이 힘들지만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미래상생협동 조합원들과 우리 위빌 파트너스 회원들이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는, 어, 다음 주에 일정들을 준비하는 과정들을 좀 해주시고, 어, 요즘에 오후에 그 우리 페북, 페이스북 교육하는 거를 요즘에 또 막 시들시들해요. 우리 이민철 부장님이 여기 앞에서 무슨 개인 과외하는 줄 알았어요. 몇 명 이게 오후 두 시 교육을 좀 많이 참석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 교육은요, 여러분들이, 어, 지금 젊은이들처럼 그냥 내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었던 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해지게끔 매일매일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각각의 내용들을 계속 내가 해보고 또 실제로 그걸 다른 사람과 공유해보고 게시물도 올려보고 해야만 실제 내가 에스아이씨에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리워드가 안 와. 왜? 내가 딱 게시를 했는데 관심 있는 사람한테 그걸 게시할 수 있게끔 공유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은 아무도 관심도 없는 곳에다가 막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로그인도 안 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막 아무리 공유해봐야 들여다보질 않는데 무슨 구매가 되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지금 이제 매일 오후 두 시에 페이스북 교육을 지속적으로 이민철 부장님이 하니까 어, 막 집에 점심 먹고 막 일찍 가시지 마시고, 어, 페이스북 교육도 좀 받으시고, 또 앞으로 이제 우리가 상품들이 준비가 돼서 딱 스타트를 하면 여러분들이 좀 조직적으로 그런 것들을 마케팅에 참여할 수 있게끔, 어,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요. 지금 에스알씨도, 어, 고도화적이 많이 돼가지고 그 여러분들 펑키로 그 상품 구매할 수 있는 건 아시죠?
예.
네, 결제가 그냥 펑키로 돼요. 우리 에스알씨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매하고 리워드 받고 하는 것들이 지금 각 상품별로도 뭐 꼭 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십삼 퍼센트씩, 뭐 십몇 프로씩, 뭐, 뭐 삼십 퍼센트도 되는 게 있어요.
어.
리워드가 되게 크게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유되는 상품들이 뭔지 한번 보시고, 어, 이 상품은 누가 관심 있겠다 라고 생각되는 분한테 카카오톡으로 탁탁탁 보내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어, 우리 상품을 홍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에스알씨도 너무 이렇게 막 우리 에이톰만 관심을 갖고 에스알씨는 또 확 또 관심 안 갖고 막 그러지 마시고, 어, 폭넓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에스알씨 같은 경우는 오전, 오후 이 교육하는 시간만 하시면 시간대가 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고 익혀야 되는 것들은, 어, 게을리하지 마시고 계속 회사의 스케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해주셔야, 어, 뭐 실제로 그거를 실행했을 때 뭐 리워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걸 하질 않으면 뭐 전혀 리워드를 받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하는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 완벽하게 내가 익혀야 소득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명심하시고, 어, 이번 주도 뭐 여러 가지 교육도 있고 또 뭐 ATOM 이 차 뭐 이런 정책 나와서 막 바쁘시겠지만, 어, 마음이 분주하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차분하게 앉아서 내가 누구하고 방문을 해야 될지도 한번 명확하게 리스트 작성해 보시고, 또 오후 두 시가 되면 그냥 자동적으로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내용들을 교육을 받고, 어, 우리 하는 비즈니스를 조금 더 내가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노력해 줬으면 좋겠어요. 잘해줄 수 있죠? 네. 이번 마지막까지 한 주도 잘 보내실 걸 믿고, 어, 화이팅 하시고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